십이 삼 계엄 일 년을 앞두고 국민의힘 내부에서는 소신파 의원들이 잇따라 사과하고 있습니다. 안철수, 진종오, 김소희, 김용태, 이들은 모두 계엄은 잘못이었다, 당이 사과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지도부입니다. 장동혁 대표는 사과를 거부하며 윤어게인 세력과 장외투쟁을 선택했습니다. 그 결과 계엄은 옳았다, 윤 대통령 석방하라는 구호가 당 행사에서 울려 퍼지고 심지어 일부 지지층은 싸워야 할 대상은 한동훈이라고까지 말합니다. 이것이 과연 정상적인 야당의 모습입니까? 한동훈 전 대표는 국민이 충분하다고 할 때까지 사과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것이 보수가 다시 신뢰받는 길이며 계엄의 그림자를 걷어내는 유일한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장동혁 지도부는 완전히 반대로 가고 있습니다. 극단 지지층의 구호에 기대어 이재명 정부의 실책을 공격하기는커녕 오히려 덮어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상대를 때리려면 먼저 자기 잘못을 정리해야 하는데 국민의힘은 그 순서를 완전히 잃어버렸습니다. 이대로라면 결과는 명확합니다. 내년 지방선거 대패, 총선 대참패, 그리고 보수정당으로서의 국민의힘의 소멸입니다. 국민은 윤어게인이 아니라 상식 있는 보수를 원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아래 링크에 있습니다.